어두운 밤거리를 걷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길을 잃은 듯이 정처 없이 걷습니다. 쓰레기 더미에서 잠을 청하려다가 누군가와 마주칩니다. 여기서 잠시 이 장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좌측 기둥의 모양을 한번 살펴보시죠. 고대 그리스 대표적 건축 양식 세 가지가 있는데 코린트식, 이오니아식, 도리아식이 있습니다. 가상의 영화라 역사적 고증을 거치진 않지만 도리아식의 느낌이 나옵니다. 도리아식의 대표적 건물은 파르테논 신전이 있습니다. 이 건축에서 볼 수 있듯이 무게감과 권위 그리고 시간의 흐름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 디스토피아의 쇠락한 도시 속에서 과거 문명의 잔재처럼 남은 이 기둥은 인간과 문명의 유한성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I'm lost.
Don't worry, I won't hurt you.
어색한 인사를 한 후 자연스레 세바스찬 집으로 갑니다. 휴식을 취하다 잠이 든 데커드입니다. 증거 수집한 사진을 자세히 살펴보랍니다. 보시는 모니터는 에스파 컴퓨터입니다. 시드미드의 에스파 컴퓨터 concept art입니다. 시드미드의 디자인으로 완성된 에스파 컴퓨터는 영화 속 곳곳에서 등장합니다. 이 화면에서 이질감 없이 감상할 수 있는 것은 시드미드와 리들리 스콧의 감각 덕분입니다.
Enhance 224 to 176. Enhance. Stop.
사진 분석 후 촉이 온 데커드입니다. 데커드는 수집한 비늘을 인조 생물체 전문가를 찾아갑니다.
XB71. Interesting.
Serial number까지 적혀있는 어류가 아닌 인공뱀의 비늘임을 알아냅니다.
Not fish. Snake scale.
Snake.
조라가 일하는 클럽에 찾아간 데커드입니다.
Excuse me, Miss Salome, can I talk to you for a minute?
데커드는 자신이 윤리인권위원회에서 나왔다고 말합니다.
I'm from the American Federation of Variety Artists.
Oh, yeah?
Confidential Committee on Moral Abuses.
몰래카메라나 인권 침해가 있었는지 확인하러 왔다는 식의 뜬금없는 조사 명분을 댑니다.
Committee of Moral Abuses?
Yes, ma'am. Little, drill in the wall so we...
눈치를 챈 조라는 데커드를 공격하고 도망갑니다.
조라를 제거한 데커드입니다. 수고했다며 브라이언이 현장 방문을 합니다.
I'm going home.
이제 4명만 더 제거하면 된다고 하자 데커드는 3명이라고 대답합니다.
There's three to go.
하지만 레이첼 포함 4명이라고 말합니다. 게다가 그녀는 도주 중이라 체포해야 한다고 합니다. 마침 그 장소에서 레이첼을 발견합니다.
Leon.
숨어다니던 레온이 나타납니다. 레온은 더 살아야겠다면서 데커드를 공격합니다. 때마침 레이첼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진 데커드입니다. 둘은 서로에게 사랑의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한편 기괴한 눈매장을 하는 프리스. 이 영화에서는 눈에 관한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영화 초반 감정 반응 테스트 때 눈으로 인식을 하고요.
I'm kind of nervous when I take tests.
엘든 타이렐 박사의 안경은 눈을 더욱 특별하게 인식을 합니다. 추 박사의 실험실은 인공 눈을 만드는 곳이었고요. 레온은 데커드의 눈을 공격해 죽이려 했습니다. 눈은 생명을 상징 그리고 영혼과 정체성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레플리칸트들에게는 눈은 특별합니다.
Hi, Roy.
그들은 세바스찬을 이용해 타이렐 박사에게 접근하려 합니다.
This is the friend I was telling you.
두려움으로 인해 그는 레이를 데리고 타이렐 박사를 만나러 갑니다. 잠시 이 장면에서 디자인 원리를 찾아보겠습니다. 반복된 일직선들에서 통일성이 보입니다. 이 하나의 틀어진 선으로 인해 다양성이 보이고요. 아주 간단한 도형 디자인 하나가 반복 나열되면 하나의 멋진 패턴이 됩니다. 조명의 밀도와 면적 그리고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멋진 분위기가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오브젝트의 약간의 높낮이로 인하여 굉장한 공간감이 생기게 됩니다.
Mr. Tyrell?
세바스찬은 친구를 소개시켜준다며 방으로 들어갑니다.
Jurisdiction you. I want more life.
드디어 로이는 타이렐 박사를 만나게 됩니다. 로이는 자신을 고쳐서 수명 연장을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The facts of life. To make an You're quite a prize.
타이렐은 로이의 요청을 거절하지만 그의 성취를 칭찬하며 위로하려 합니다. 하지만 칭찬과 위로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Biomechanics wouldn't let you in.
결국 타이렐 박사의 눈을 제거하여 역으로 생명을 단축시킵니다. 한편 데커드는 세바스찬에게 전화를 겁니다.
Hi, is JF there?
웬 낯선 여자가 전화를 받습니다.
Old friend of JF.
이상함을 감지한 데커드는 세바스찬을 직접 찾아갑니다. 잠시 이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영혼 없는 차가운 시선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 프리스는 베일을 쓴 채 화면 구도의 메인 위치에 있어 무언가를 암시합니다. 전반적으로 난색으로 이루어진 화면의 양쪽에 푸른빛으로 밸런스를 맞추어줍니다. 베일, 꽃장식과 길게 늘어뜨린 천, 벽에 걸린 장식 등 여러 요소들이 화면의 화려함을 추가합니다. 미장센이 뛰어난 영화는 랜덤하게 화면을 잘라도 이렇게 훌륭한 명화가 탄생합니다. 프리스에게 갑자기 공격을 받았지만 가까스로 처리합니다. 이제 남은 건 로이뿐. 숨바꼭질과 몸싸움의 한계를 느낀 데커드는 피신을 하게 됩니다. 로이는 데커드를 살려줍니다. 로이는 읊조리듯 자신의 지난 삶에 대해 데커드에게 말한 후에 모든 것들은 빗속의 눈물처럼 사라질 거고 이제는 죽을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It's too bad she won't live. But then again, who does?
가프의 의미심장한 말에 곧바로 집으로 도착한 데커드입니다. 레이첼이 살아있음에 감격한 데커드. 그렇게 둘은 도주를 시도합니다.
It's too bad she won't live. But then again, who does?
이제 모든 것이 확실해진 데커드는 레이첼과 함께 사라집니다.